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SHURE SE215 이어폰은 음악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귀 편안함과 차음성이 뛰어나며 음악 품질도 우수합니다. 공부할 때나 휴식 시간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슈어 SE112 이어폰은 저음과 고음이 조화롭게 들려 입문용으로 적합합니다. 가격이 합리적이고 음질도 우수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SHURE SE215SPE 이어폰은 착용감이 뛰어나고 음질도 우수하여 저음 음악에 적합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관리 용이한 하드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좋은 선택입니다. 음향기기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슈어 게이밍 이어폰 SE15 SPE PLA는 저음 역대 음악을 즐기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착용감이 좋고 깔끔한 음질을 제공해 집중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어 활용도 높은 이어폰입니다. 1위입니다. 슈어 SE215 이어폰은 착용감과 디자인이 우수하며 음질이 맑고 보컬 음역대에 강점을 지닙니다. 차음성도 좋아 집중할 수 있어 유선 이어폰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